안녕하세요. 약짱티비입니다. 파킨슨병에 걸리기 오 년 전, 십 년 전부터 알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파킨슨병이란 쉽게 말해서 나이가 들면서 걸리는 노인성 질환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가만히 쉬고 있어도 손이 떨리는 증상이 나타나고 얼굴 근육은 경직되면서 걸음걸이가 불편해지고 허리와 등이 이렇게 굽어지는 질병입니다. 그러나 파킨슨병 전조증상 세 가지를 기억하시면은 파킨슨병에 걸리기 오 년에서 십 년 전부터 파킨슨병 위험이 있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지금부터 전조증상 세 가지를 알려드릴 거고요. 진짜 파킨슨병의 증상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예방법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건강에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파킨슨병에 걸리기 십 년 전 변비가 먼저 생깁니다. 원래 파킨슨병이라는 거는 뇌에 알파시누클레인이라는 그 물질이 축적이 되면서 뇌가 이렇게 망가지는 그런 병인데, 뇌가 망가지기 전에 대장, 장이 먼저 파킨슨병에 걸려서 변비 증상이 십 년 전부터 생기기 시작한다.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후각 기능이 소실됩니다. 냄새, 냄새를 맡는 기능이 점차 감퇴가 되면서 내가 그전에는 냄새를 잘 맡았는데 어느 날부터 냄새가 잘 안 맡아진다. 냄새를 맡는 기능이 확 없어졌다. 이런 경우에는 파킨슨병 전조 증상을 의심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파킨슨병에 걸리기 오 년 전, 오 년 전부터는 꿈자리가 잠버릇이 이상해집니다. 렘수면 행동장애라고 해서 잠자다가 꿈을 꿀 때 팔이 갑자기 움직여서 옆에 잠자고 있는 사람을 갑자기 팍 친다든지, 아니면은 다리로, 발로, 발로 뻥 차가지고 잠을 자고 있는데 가만히 잠자다가 갑자기 발길질을 하면서 옆 사람을 발로 빵 차고, 평소에는 안 그랬습니다. 괜찮, 그런 거 그렇게 많이 그러지 않았었는데 어느 날부턴가 유독 잠버릇이 이상해졌다. 자꾸 자면서 움직인다. 그런 경우에는 파킨슨병 전조 증상을 의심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가 동시에 생겼을 경우에 변비가 생겼고, 냄새를 갑자기 못 맡기, 못 맡기 시작했고, 잠버릇이 갑자기 개팍해졌다. 그런 경우에는 근처 병원의 신경과, 큰 병원이나 작은 병원이나 신경과에 가서 파킨슨병을 한번 검사 받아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오 년 전에는 잠버릇이 이상했는데 그게 오 년 후에 진짜로 파킨슨병에 어, 진단이 될 때쯤에 가까이 오면은 어떤 증상이 더 추가적으로 생기는가 하면은 휴식기에, 그러니까 가만히 쉬고 있어도 손이 떨리는 증상이 이제 나타나기 시작하고요. 진짜 파킨슨 증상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걸음걸이가 불편해지면서 보폭이 짧아집니다. 걸음걸이 보폭이 점점 짧아지고요. 목소리가 작아집니다. 내가 왜 갑자기 목소리가 작아지는가? 파킨슨병에 걸리면 목소리가 작아집니다. 그리고 얼굴 근육이 경직이 됩니다. 이렇게 표정이 이렇게 씩 웃고 표정이 이렇게 다채로워야 되는데 이 표정이 점점 점점 굳어져 가지고 이렇게 화난 표정, 아니면 표정이 없는 그런 이렇게 가만히 경직되어 있는 그런 표정이 점점 생기게 되고, 글씨를 쓰면 글씨가 점점 작아집니다. 이렇게 갑자기 글씨가 좀 이렇게 크게 못 쓰겠어요. 점점 작아지면 파킨슨병이 이제 어, 생겼다라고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좀 어지럽고 쓰러질 것 같은 기분이 유독 많이 생기고요. 그리고 허리가 자꾸 굽어집니다. 이렇게 허리가 굽어지면서 어, 정말 그 노인의 특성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허리가 굽어지고 등이 굽어지고, 이런 경우에는 병원에 가시면 파킨슨병으로 진단이 되시는 음, 케이스가 많습니다. 이미 파킨슨병입니다. 자, 이게 왜 이렇게 그 파킨슨병 증상들이 이렇게 나타나는가 하면은, 파킨슨병이라는 게 뇌에서, 머리에서 어, 알파시누클레인이라는 게 쌓이고 뇌가 점점 점점 기능을 이렇게 잘 못하는 건데, 처음에는 여기 중뇌라고 해서 여기서부터 기능을 못합니다. 여기서부터 쭉 올라가면서 기능을 못하는데, 파킨슨병이 걸리기 십 년 전부터는 여기에서만, 여기에서 자율신경이라는 걸 조절을 하거든요. 자율신경이라는 건 우리가 소변, 대변을 보고 이런 기능이기 때문에 거기가 잘못돼 가지고 변비가 먼저 생기고, 냄새를 맡는 것도 여기랑 연관이 있습니다. 그래서 냄새를 못 맡고, 이게 한 오 년 정도 지나면 그때는 렘수면 행동장애, 꿈자리가, 꿈의 습관이, 잠버릇이 나빠지고요. 그 다음에 이게 지나 좀 더 방치를 하면은 우울증이나 불안증이 자꾸 생깁니다. 감정 기능이 좀 안 좋아지고, 거기서 좀 더 시간이 지나면 이제 파킨슨병의 그 증상들, 전형적인 증상들, 그런 것들이 나타나고, 그 파킨슨병이 좀 더 진행이 돼서 좀 더 방치가 되면 경도 인지장애, 치매 전 단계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게 좀 더 방치가 되면, 더 악화가 되면 이제 파킨슨 치매로 발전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가지고 만약에 어떤 분이 육십오 세에 파킨슨병 진단을 받게 된다라고 했, 받게 된다면 이미 십 년 전인 육십, 오십육 세부터 변비와 후각 소실, 냄새 못 받는 증상이 이미 나타났을 거고요. 한 육십 세 정도, 육십 세 정도에서부터는 잠버릇이 안 좋아지는 게 이미 나타나니까 이 세 가지를, 변비, 후각 소실, 잠버릇 나빠지는 거, 요 세 가지를 기억을 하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이제 파킨슨 전 단계, 한 십 년 전에 전 단계, 십 년 후에는 초기 파킨슨병, 이제 파킨슨병이 나타나고요. 이게 관리가 잘 안 되면은 십 년 후에는 중기 파킨슨병으로 가고요. 또 십 년 후에는 후기 파킨슨병으로 진행이 되면서, 어, 물론 사람마다 이건 다 다릅니다. 꼭 십 년이 된다고 그렇게 되는 게 아니고 평균적으로, 어, 그렇게 진행이 됩니다. 사람마다는 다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파킨슨병이 관리가 잘 안 될 경우에는 이렇게 멀쩡하게 잘 걷던 분이 이렇게 걸으실 수가 없고요. 이제 뭔가 지팡이나 뭔가를 의지해서 걸으셔야 되고, 조금 더 진행이 되면 휠체어를 타셔야 됩니다. 그렇게 파킨슨병이 관리가 잘 안 되면은 나중에는, 어, 요양원에서 침대에 누워 계셔야 되고요. 사망이, 사망이 더 촉진이 됩니다. 그렇죠. 어, 파킨슨병으로 한 이십, 삼십 년 후에는 관리가 잘 안 됐을 경우에는 사망하시게 됩니다. 물론 병원에서 잘 관리를 받으시면, 어, 더, 어, 관리가 잘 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파킨슨병이 이렇게 의심이 된다면 어떻게 이거를 예방하는데, 어, 도움이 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인가? 아, 일단은 유기농 그 식품을 드시는 게 좋다고 해요. 왜냐하면은 농약이, 이 농약 성분이, 살충제나 이런 농약 성분이 파킨슨병 환자의 뇌에 많다라는 보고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농약을 많이 먹으면 파킨슨병이 더, 어, 잘 걸릴 수가 있으니까 농약이 없는, 어, 그런, 어, 식품을 드시는 게 도움이 된다는 연구가 있습니다. 그리고 신선한 채소를 많이 드시는 게 파킨슨병에 안 걸리는 지름길입니다. 이 신선한 채소에는 브로콜리나 시금치나 각종 녹황색 채소에는 엽산이 많이 있습니다. 이 엽산이 파킨슨병에 안 걸리는데 도움이 된다라고 그런 연구 논문들이 있습니다.
녹차가 우리 파킨슨병이라는 거는 뇌에서 도파민이 떨어져서 파킨슨이 걸리거든요. 뇌세포가 망가지면서 도파민이 부족해서 파킨슨 증상이 나타나는데, 녹차를 평소에 잘 드시면은 이 도파민 수치가 증가되는데 도움이 돼서 이 파킨슨에 아주 도움이 되는 게 녹차다. 이런 연구 결과가 있고요. 녹차뿐만 아니라 카페인, 뭐 커피 같은 데 있는 카페인도 파킨슨에 도움이 된다라고는 그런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그런데 적당히, 어, 커피는 적당히 하루 한 잔 정도만 어, 드시는 게 괜찮고요. 뿐만 아니라 비타민 B군, 비 쓰리, 비 식스 이런 비타민 B군 영양제, 비타민 C, 비타민 D, 그리고 그 노화를 방지하는 각종 항산화제가 들어간 그런 식품이나 항산화 기능이 좋은 그런 식품이나 어떤 보조 제품을, 보조 식품을 드시는 게 도움이 된다고 하고요. 운동이 뭐니 뭐니 해도 중요하다고 합니다. 유산소 운동, 파킨슨에는 유산소 운동. 어떻게? 하루에 사십 분씩 걷기. 아, 그러면 뇌 건강에, 뇌 기능이 활성화되면서 뇌가 좀 더 건강해질 수 있다. 그러니까 파킨슨이 걱정이 되시면 하루 삼십 분씩, 사십 분씩 걸으시고요. 신선한 채소와 과일을 많이 드시고 녹차, 그리고 커피는 조금씩 커피도 드시면은 도움이 된다라는, 예방이 된다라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이렇게 파킨슨 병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자, 내용이 마음에 드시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